다시는 그 쓰레기장에 못 가게 해야겠. 그리고 이 녀석들의 옷이랑 머리카락은 도대체 어디서 구해오는 거야? 불쾌하게.
으아, 미안해.
아, 아니야. 내가 실수해서.
으아!
걸리적거리잖아. 어, 안녕, 테사. 어, 이런. 다른 애잖아.
아, 아, 으아!
앤, 이리 와봐. 나 뭔가를 찾았어.
이런 이상해라. 너무 걱정되네.
짜증나. 다 너네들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?
그런 문양은 처음 보는데. 이 언니가 확인 좀 해줄까?
뭘 찾았는데?
너 그거 조종사 모자인 건 알고 있냐?
내가 조종사라고? 대박! 내가 시작해서 모든 걸 망쳐놨구나. 우주선 조종사 오리진 스토리? 지구로 날아간다니까 하는 말인데 인간 말살이란 거 괜찮은 걸까? 도덕적으로!
인간들은 너네들을 통신도 안 되는 이곳으로 보냈고 메모리마저도 포매시켜놨어. 증거를 없앴다는 건 협상 자체가 불가하다는 건가? 우리 엄마랑 하던 그런 협상 말고.
아니, 너네가 기회를 놓친 거겠지?
오.
인간들은 널 죽이려고 우리 여기로 보냈어. 네 헛소리의 증거는 어디 있는데? 너 같은 것들이 워낙에 어리숙하다는 점. <laughs>
제이는 누군가의 명령을 받은 애였어. 회사와 통신한 게 아니라면 누굴까? 또 어떻게?
내 몰살 계획 복잡하게 만들지 말아줄래?
저것 좀 고치라고. 아이쿠. 생각해보니 꽤나 큰 보안 위험이란 말이지. 잘할 수 있지? 사다리봇 5000?
불은 좀 켜고 가주지. 자, 도민씨, 따님이 계속 결석이시네요. 아, 예. 인간 다 죽여버리겠다라는 사춘기가 온 거죠. 제가 어릴 때처럼요. 네, 따님의 평소 행동 말인데. 암요, 암요. 성숙하고 인기도 많은 데다 문에 대한 이해력도 엄청나죠. 아빠를 닮았으니까요. 우지, 바른 자세로 앉으렴.
짜증나!
브레이든, 우지한테 채 주고 우지는 의지 돌려줘.
저 말고요. 제가 먼저 시비 걸었어요. 전 바보니까.
우지, 친구들이랑 조를 짜야지.
저랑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어요. 알아두시라고요.
누가 그랬는데? 우린 너 싫거든.
전부 다 짜증나.
따님께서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해요. 아무래도 따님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가정에서는 어떤가요? 뭐라고요? 아니, 애가 좀 독특한 건 사실이지만 문제라뇨. 아이와 함께 있어준 시간이 거의 없긴 했지만...
도어맨 씨, 문제가 조금 생겼는데요.
땀나잖아. 누가 이런 걸 프로그래밍한 거야? 안 괜찮아.
괜찮아, 우지?
아주 괜찮아. 나는 신이야. 안녕, 테드? 아, 고마워.
천만에 우지. 그리고 엔더. 내 목숨을 구해줬잖아. 널 추방하는 것에 안쪽 사람들도 엄청 그렇게 진지하진 않은 것 같아. 오히려 혼란스러워한달까나. 그리고 특히
내가 다시 돌아가기에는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다는 거? 난 절대 안 돌아가.
최근에 네가 사라지면서 너의 그 살인마 친구의 시신 있잖아. 암튼 내가 너한테 그 총을 주러 갈 때 봤는데 그게 조금 기어가는 것 같달까나.
돌아갈까? 조금만.
사나일보 5000! 자네 찾느라 사방에 다 뒤졌네.
안녕, 팀. 나랑 함께 할래?
함께하자니 이 음산한 분위기에 수상할 정도로 낮은 해상도인 자네와 같이 있으라고?
그래.
그러지 뭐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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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주 감쪽같이 날아보였지.
연습하면 더 잘하겠는걸?
아하하하! 우린 그야말로 괴물이네.
돌아왔구나, 테드! 잠깐만. 쟤 외출금지 같은 거 아니었나?
아, 추방이거든요? 아빠가 외출 금지라고 하셨어요?
살인마 로봇? 나 참! 할 수 없지. 다신 그러면 안 된다. 들어오라고, 녀석들!
칸은 어디에 있어? 이거 아무래도 좀 곤란한데.
학부모 교사 컨퍼런스래. 딸 문제가 복도에 문을 세우는 것보다 중요한가 보지 뭐라나. 끔찍한 딸 사랑이네.
잠깐만, 됐어. 토할 뻔했네. 괜찮아?
괜찮아.
거기 수사 같은 거 잘 돼가고 있어요? 로봇에 지문이 있었던가?
그러니까 선생님, 제 양육 방식 때문은 아니겠죠? 딱 한 번 죽게 내버려두긴 했지만 사실은 다시 수업에 지루하라든지 애들 인성이 엉망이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? 내 딸이 손사댔다는 그런 소리 또 짓거리면 가만두지 않을 것이 그러게 하죠!
너희 부모님은 어디 계셔?
Мертвые. Я смотрела, как они умирали.
그건 농담이잖아, 바보야. 저 여자애. 정말 멋진데? 들으라고 해야겠다.
너희 자주 이러고 다녀?
하하, 아니, 난 매우 조심스럽거든. 게다가 꽤 겁쟁이라서.
우지! 이건 뭘까?
어? 저건 너 특별한 눈 아니야?
그렇게 부르지 말라니까! Absolute Solver 재부팅? 이게 네 머리가 다시 생기는 거랑 관련이 있는 걸까?
하하하, 난 작동 원리는 아예 모르고 살아서.
없는 걸 만들 순 없잖아. 아주 심각한 부상을 당했을 때 이 솔버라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가동되는 거고, 그럼 더 많은...
너!
나도 닌자 표창 갖고 싶어.
괜찮아?
그만 물어보라고! 전기톱 손 쓸까?
바로 이거?
아우, 아우. 안녕하세요, 나야, 테드. 위치 공유 좀 해줄 수 있을까?
나 치과 진료실에서 들었거든. 지금 진료실에 앉아있다고. 그러니까 이리 와서 같이 검진 받을래?
예상대로 형편없는 연기네, 제이. 어쩌다가 그렇게.
멋지네. 너 정말 멋져, 제이.
아니야, 잠깐만, 잠깐만. 나 진짜 맞다니. 그거 설마?
닌자 표창이야?
으!
아,
으아! 아, 또 날 구해줬네. 고마워. 다음 주 주말 파티에 널 꼭 부를게. 인싸 전용이니까.
어차피 그때쯤이면 많이 바쁠 거야. 허접한 파티일 테니.
너 목소리 진짜 이상하다, 제이.
오, 제이는 여기 없어. 그 숙주는 우리가 지침에 따라 수리 중이야.
그럼 넌 프로그램이야?
그게 아니라 너희가 우리에게 이용당하는 거겠지. 기억을 못하다니 아쉬운걸?
엔, 저 엄마 홀로그램은 대체 뭐야?
설명보단 통화가 더 빠르지.
절대 못할걸?
어, 안 됐구나. 이쪽은 충격적인 시나리오거든.
어, 잠깐만 멈춰봐!
제가 아빠.
아빠?
잠깐, 뭐야?
우지 얼른 싸! 아니, 내게 줘!
안 됐구나, 친구들. 피하기 쉽네.
우지, 괜찮아?
어, 아니.
잘했어. 멍청하게 기회를 놓쳐줬네. 넌 행운아야. 이제 간식 시간이거든. 내 입속으로 들어와. 잠깐 멈춰. 안 돼. 그리고 그건 내 거야.
어디까지가 현실이었던 거야?
슬금슬금 도망가자. 슬금슬금 빠르게 몰래 도망가자. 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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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너흰 대체 뭐야?
우지? 우지, 너 대체 뭘?
아빠.
트롤하고 해야겠다. 세상에, 미안하게 됐다. 산업용 강도인지 뭔지 몰라도 진정해.
아, 원래부터 내가 마음에 안 들긴 했지만 왜 나까지 기분 안 좋게 만드냐고.